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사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그 가운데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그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함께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복된 한 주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 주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이 누군가에게는 기도 응답을 받는 참으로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이 응답되어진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일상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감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에도 해야 될 일들, 감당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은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능히 감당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에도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이 강단을 지켜주시사 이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말씀이 온전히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모든 회중들에게 그리고 흩어져서 이 말씀을 사모함으로 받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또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먼저 묵상하면서 주셨던 그 은혜보다 더 넘치는 은혜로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무엘상 하강해 서른네 번째 시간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미처 위험한지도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위험에 처했다는 것도 모르는 그 상황에서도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얼마든지 이런 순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심각한 위험이 내 앞에 있는데도 내가 그걸 모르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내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정말 세밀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참 좋은 하나님이시지요. 우리는 막연하게 내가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면 모든 일이 형통하고 평안할 것이다, 은근히 기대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말씀을 잘 받들어 살면 내 삶에 시련보다는 형통과 잘됨이 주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은연중에 할 때가 정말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루하루 살아갈 때 정말 그런 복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복을 주시고 은혜로 내 삶을 인도해 주시고 모든 일을 형통케 하는 복이 정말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경험적으로 잘 아는 것처럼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기 때문에 형통하고 잘 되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기 때문에 시련과 아픔을 당할 때도 분명히 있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본토 친척 아비집 모든 것 다 버리고요, 약속의 땅으로 갔는데 거기서 뭘 만납니까? 심각한 기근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아니 이렇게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있을 수 있는가 하고 당황스러워하지만 아닙니다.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오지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도 나중에 우리가 천국 가게 되었으면 이런 일이 절대로 없겠지만, 여전히 이 땅에 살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도 내가 원하는, 기대하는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픔도 있고 질고가 따르기도 하지요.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다윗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의 거인 장수인 골리앗을 오직 하나님 한 분 의지하여 쓰러뜨린 다음에 군대 장관도 되었고 왕의 사위도 되었고 모든 백성들의 사랑도 받았습니다.
아버지 이새의 집에서 막내로 양을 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영광스러운 경험을 하기 시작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양치기로 있으면 당하지 않았을 고난과 질고를 이제는 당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게 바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충성스럽게 살아도 시련이 올 수 있고 도무지 해석되지 않는 고난과 남들은 겪지도 않는 시련이 얼마든지 성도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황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구 장에서부터 다윗은 왕궁에서 쫓겨나서 끝없이 도망다니는 삶이 시작되는데 오늘 본문 이 십구 장 한 장만 보더라도요, 다윗이 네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고난이 고난이 잇대어서 오고 이쪽 저쪽 사방이 다 막히고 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십팔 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올 때마다 다윗이 나가서 싸우고 싸우기만 하면 다 이깁니다. 거기에 모든 일들을 너무나 지혜롭게 행하는 다윗을 보면서 백성들은 너무나 믿음직스러워하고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사울 왕의 시기심은 커져만 가는 것이지요. 사울 왕이 보기에 다윗이 자신의 왕좌에 가까이 가는 것처럼 여겨질수록 광기에 가까운 적개심이 다윗에게 쏟아지고 다윗의 고난과 시련은 점점 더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이 이 상황을 잘 이해를 못합니다. 자기가 사울 왕에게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데 사울 왕이 자기를 왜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지 그 영문을 알지를 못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이런 상황을 만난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영문을 모르는 것이지요. 나는 내게 맡겨진 일들을 진실하게 충성스럽게 열심히 감당하고 있을 뿐인데 왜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미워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을 당하고 있는 분 혹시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을 만났을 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당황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까 하고 하나님의 사랑함과 그분의 인도하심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이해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신뢰하고 의지하는 훈련의 장으로 오히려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다 이해가 되어지는 어떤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도 배우지만 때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더욱 신뢰하는 훈련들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내게 늘 좋은 것만 주신다고 하는 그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거기서부터 다시 출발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모든 것이 다 형통하기를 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잘 모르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형통하기만 하면 금방금방 죄를 짓습니다. 나를 자랑하며 마음이 어느샌가 높아 있는 거 보게 되지요. 모든 것이 형통할 때 하나님을 온전히 찾는 것, 다른 사람들 나보다 나은 사람으로 여기는 것, 우리는 정말 못합니다. 천성적으로 안 되는 못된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으면 하나님을 그제서야 전심으로 찾기 시작을 하고 나와 똑같은 아픔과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더 헤아릴 수 있고 더 세심하게 만져줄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이 내 삶에 찾아온다고 해도 지금 이 상황도 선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이 택하신 사람을 망하게 하지 않으신다 거듭거듭 고백하면서 그 고난과 시련 잘 넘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때가 되었을 때 로마서 오 장 말씀처럼 환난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인내가 연단을 이룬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연단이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을 준다는 게 무엇인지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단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이 참 놀랍지요. 오늘 보면 십구 장을 보면 그 어디에도 다윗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기는데 직접 문제를 해결하지 않지요. 다윗은 어떤 면에서 자기가 어떤 문제를 만났는지도 제대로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도 다윗이 어떻게 되지요? 그 모든 고난과 시련과 생명의 위협이 계속해서 이어지지만 그 가운데 정말 세밀하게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사울왕은 이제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듭니다. 아들 요나단에게까지 다윗을 죽이라는 명령을 합니다. 대놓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다윗은 지금 자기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알지도 못하지만 다윗을 죽이라는 명령이 내려진 것을 아는 요나단이요. 다윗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버지 앞에 딱 서서 다윗을 보호해요. 요나단이 다윗을 보호할 때 논리는 아주 정연합니다. 다윗은 아버지에게 그 어떤 악한 일도 행하지 않았다고, 아버지를 대적해 본 적도 없고 아버지를 어떤 일로도 괴롭게 해본 적이 없는데 아버지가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다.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서 생명도 아끼지 않고 싸웠는데 그 공로를 치하하고 포상을 해도 모자랄 판에 왜 죽이려고 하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아버지도 기뻐했는데 어떻게 다윗을 죽이려고 할 수 있냐고. 아무리 아버지가 왕이라도 다윗과 같은 신하를 죽이면 죄 없다 볼 수 없다고. 요나단은 참 감사하게도요, 아버지 사울과 많이 다릅니다. 아버지 사울은 왕의 보좌와 왕의 명성, 지켜야 될 것이 많다고 생각하니까 다윗을 경쟁자로 삼고 시기하고 미워합니다. 거기에 우리가 이미 본 것처럼 내가 왕인데, 내가 가장 높임을 받아야 되는데 왜 사람들이 나에게는 천천만 돌리고 다른 사람 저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냐, 이렇게 생각하죠. 자기가 가장 높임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힘과 능력으로 쟁취한 왕의 보좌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 가장 작은 가문에 있는 자기를 하나님이 은혜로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교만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다가 이제는 공개적으로 죽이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버지 사울과는 달리 아들 요나단은 너무너무 귀합니다. 다윗을 마치 왕처럼 사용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는 것이 내가 왕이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다윗을 경쟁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내 생각, 내 뜻을 얼마나 받드는지 모릅니다. 내 생각, 내 뜻을 절대로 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틀릴 수 있다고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내 생각, 내 뜻 항상 마음 깊은 곳에 넣어두고 그게 맞다고 고집스럽게 주장하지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아무리 선명하게 드러난다고 해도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 고집스러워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아무리 달라도 내 뜻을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보다 하나님만 좋으시면 되지, 이런 영성이 딱 서 있어야 되는데 끝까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고집, 고집을 부립니다.
내가 아무리 고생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뭐든지 상관없다, 이렇게 살지를 못하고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분명히 알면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한다, 이 욕망을 내려놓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뜻, 여러분 꺾어야 하십니다. 이 시대의 정신을 따라 살면 안 됩니다. 아무리 온 세상이 다 그렇게 살아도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지요. 내 생각과 내 뜻을 늘 꺾고 내 욕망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아래 늘 복종시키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내 삶에 오롯이 서는 것을 보는 것, 그것을 가장 즐거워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 면에서 이 요나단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다윗만 없으면 아버지 뒤를 이어서 자기가 왕이 될 텐데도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경쟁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만 서기를 원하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다윗을 죽이라는 명령을 철회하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왕궁으로 다윗을 불러들이는 것이지요. 왕궁으로 불러들였는데 이번에 어떤 일이 또 벌어집니까? 이번엔 사울이 악령에 들어서 온갖 고생을 하니까 다윗이 연주를 해서요, 왕을 살려내려고 합니다. 악령이 들어서 고통하는 왕의 심령을 위로하려고 악기를 연주하는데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십 절 말씀 보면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자기를 공개적으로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그 사울 왕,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 왕을 치유하기 위하여 악기를 연주해요. 한마디로요, 악을 선으로 갚습니다. 악을 선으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려대라고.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까지 가주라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주님의 말씀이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마치 불가능한 삶인 것처럼 우린 생각하고 그냥 흘려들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히려 오른뺨 때리면 나도 같이 때리는 것이 삶의 지혜인 것처럼 생각하고 이 땅을 살 때가 대부분이지요. 아무리 악을 선으로 돌려주라고 말씀하셔도 악을 악으로 갚아주려 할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지만 제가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악을 악으로 갚아서 싸움을 끝낸다? 절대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악을 더 큰 악으로 갚아주면 그 싸움이 끝날 것처럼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대줘야 싸움이 끝납니다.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원수 같은 사람을 사랑해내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오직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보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되갚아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해내야 싸움이 비로소 끝이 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마저도 이 땅의 많은 사람들처럼 어떻게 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까? 내가 하나를 당하면 두 개를 갚아주려고 할 때가 많고, 두 개를 당하고 난 다음에 하나 갚아주고 내가 그 사람보다는 선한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 성도들마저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과거에 비해서 이렇게 온 세상이 풍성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사람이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성도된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말씀대로 안 살기 때문에 이 사회가 이렇게 아픈 것이지요. 이 땅에 칠백만이든 팔백만이든 천만이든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오른뺨에 왼뺨까지 돌려대며 살았다고 한다면 이 사회가 지금과는 정말 많이 달라졌을 텐데, 오른뺨을 맞으면 그네 얼굴이 붉어지면서 나도 손을 들어서 오른뺨을 치려고 하니까 이렇게 사회가 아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만이라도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려대면 참 많은 싸움들이 그칠 텐데, 우리마저도 자꾸 되갚아 주려고 하니까 이 사회가 이렇게 아픕니다. 악을 선으로 돌려주는 것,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악을 선으로 갚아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다 보상해 준다는 거 믿으니까. 아무리 우리 주님이 오른뺨 치면 왼뺨을 돌려대라 말씀하셔도 우린 이런 식으로 반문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제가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지난밤에 왼뺨까지 돌려주었는데 이번에 또 오른뺨을 쳤습니다. 왜 저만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이번에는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제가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다른 뺨까지 돌려대도 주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에게 좀 업수이 여김받는 거, 그게 뭐 대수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좀 업수이 당하는 거, 여러분 그게 뭐가 그렇게 큰 대수입니까? 우리 주님도 먼저 다 그런 대우 받으셨는데 나까짓 게 다른 사람들에게 좀 무시당하고 업수이 당하는 거, 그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다윗은 사울을 위해서 연주를 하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여러분, 아무리 이런 일이 내 삶에 일어난다고 해도 악을 선으로 돌려주는 성도의 삶, 우리 한번 도전해 봅시다. 요즘 내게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이 말씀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악에 악을 더하는 죄를 짓지 말고 선으로 되갚아주면서 곳곳에 싸움이 가득한 이 시대에 화목케 하는 직분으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울이 단창을 들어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이 도망가는데 어디로 도망가요? 집으로 도망갑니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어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알지를 못해요. 당연히 사울 왕이요, 군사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서 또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누가 다윗을 도와줘요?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아멘. 여러분, 근데 여기서 미갈을 어떻게 부르는지 잘 보십시오. 십일 절 중간에 보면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갈이라는 여인이요, 성경에 등장할 때마다 사울의 딸 미갈, 언제나 그렇게 등장을 해요. 다윗과 결혼한 다음에도 사울의 딸 미갈, 언제나 그렇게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의 아내 미갈, 이렇게 불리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본문들은 사울의 딸로 등장을 하는데 오늘 보면 다윗의 아내로 등장해요. 그러면 생각해 봐야죠. 왜 여기서만 다윗의 아내라고 불리고 있을까? 남편인 다윗을 보호하려고 하니까 다윗의 아내입니다. 아, 아버지 편에 섰을 때에는 사울의 딸이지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다윗을 보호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은 다윗의 아내라고 불러줘요. 무조건 남편 편을 듣는 게 아니라 사울이 하나님의 뜻에 반하고 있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편에 섰을 때는 하나님 뜻에 반하는 것이니까 사울의 딸이 되는 거예요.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아버지 사울이요, 다윗이 다윗을 도망치게 한 것을 놓고 미갈을 책망하니까 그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자기를 위하여 둘러댑니다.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다윗이 내게 이르기를 나, 나를 놓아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분위기가 느껴지시지요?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부득이하여 다윗이 도망치는 것을 막지 못했다고. 이때는 사울의 딸인 거예요. 요나단처럼 아버지 사울을 뛰어넘지를 못합니다. 남편이 그 고통스러운 도망자의 길을 떠나지만 미갈은 같이 안 갑니다. 자기 남편과 고난을 함께하지 않지요. 한계가 많은 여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후일 다윗이요, 성 안으로 하나님 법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너무나 기뻐서 옷이 다 벗겨진지도 모르고 덩실덩실 춤을 출 때에도요, 미갈은 다윗의 그 기쁨이 뭔지를 알지 못해요. 기쁨에도 함께 못합니다. 남편이 힘들어할 때도 함께 힘들어하지 못하고 남편이 기뻐할 때도 함께 기뻐하지 못하지요. 다윗의 아내라기보다 사울의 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무엇이요? 참 한계가 많은 여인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도망치게 한 일만큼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만큼은 다윗의 아내 하고 기록해 주셨어요. 영적으로 참 어리석은 여인입니다. 다윗과 같이 훌륭한 남편을 만났지만 다윗이 누렸던 하나님을 함께 누리지는 못해요. 남편이 누리고 있는 하나님을 미갈은 못 누려요. 한계가 참 많은 여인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그를 도망치게 한 것만큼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한계가 그렇게 많은 여인이지만 여기에서는 다윗의 아내 하고 성경에 기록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정확하신 분이십니다. 어린 소자에게 물 한 잔 대접해도 그 상을 잃는 법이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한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절대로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걸 정말 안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바르게 아끼려고 하는 그 마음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안 알아준다고 해도 내 사랑하는 주님이 내가 누군가를 섬기는 것을 다 보시고 좋은 것으로 정확하게 갚아준다고 믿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힘을 다하여 섬기는 성도들이 이곳저곳에 나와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그래도 따뜻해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사람들이 넉넉하지 않아도 손을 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따뜻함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날은 참 냉랭합니다. 더 넉넉해지고 더 풍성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있는 무언가를 누군가를 위해 흘려보낸다는 것을 참 많이 잃어버린 것이지요. 여러분, 사울의 딸 미갈입니다. 계산이 빠르고 고생이 있는 곳에 안 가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여인이지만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던 그 작은 섬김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다윗의 아내 미갈, 이렇게 기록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제 또 하루 또 한 주간이 시작되는데 우리 좀 따뜻하게 삽시다.
아무리 나에게 악을 행해도 주님 생각하고 나름 선으로 한번 갚아보려고 하고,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다 내 것, 내 것만 외치고 살아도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 이 믿음 딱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잘 섬기고 필요가 절실한 사람에게 잘 흘려보내면서 이렇게 차갑고 마음 아픈 시대에 적어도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만큼은 따뜻한 곳으로 내가 만들어 가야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허락해 주신, 온 세상은 그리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 가정, 그 관계들, 그 일터, 그 교회, 거기만큼은 나로 인하여 그 영적 온도가 조금이라도 올라가게끔 하는 일에 써달라고 이 새벽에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게 참 버거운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도 하지만, 그러나 네 힘으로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꽉 붙잡고 아버지 움직일 때 하나님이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이번 한 주간에도 악에게 지지 않게 하시고 악을 선으로 갚아내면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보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